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Muck 프로젝트를 진행한 팀 Muck이란 이름의 어, 저는 팀장 이재훈입니다.
저는 팀원 서희수입니다.
팀원 서진혁입니다.
네, 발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발표 순서는 원작 소개를 먼저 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어, 진행한 프로젝트 소개 드리고, 시연을 하고 마지막 피드백으로 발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원작 소개입니다. 저희는 Muck이라는 게임을 모작을 했습니다. 어, 스팀에 출시되어 있는 무료 게임이고, 어, 저희 유튜브 원작 영상을 준비했는데 어, 아무래도 모작을 했기 때문에 원작 영상을 보, 보면서 소개를 드리는 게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구현한 거랑 어떻게 얼마나 다른지, 어, 그리고 어떻게 얼마나 잘 했는지 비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처음 보시는 게 로비 화면이고요. 이제 게임 진행 화면이고요. 어, 유아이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어, 일 인칭 화면입니다. 그래서 조작 방법은 어, 일 인칭 슈팅 게임과 같이 더블유에스디로 키보드 조작이 가능하고 마우스로 카메라 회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돌을 주워서 나무를 채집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게임은 이제 무인도에 떨어진 설정이고요. 이렇게 채집을 하고 그리고 사냥을 해서 살아남은 다음에 배를 찾아서 수리해서 섬을 탈출하게 되면 게임을 클리어하게 되는 그런 시나리오입니다. 이렇게 채집하는 컨텐츠가 있고, 보시면은 이렇게 workbench라는 아이템을 만들어서 어, 아이템을 제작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광석을 또 캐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 어, 지금 곡괭이를 들고 광석을 캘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다른 아이템, 돌이라던가 도끼들 가지고는 광석을 캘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런 조건이 부여되어 있, 있습니다. 이 화면은 이제 또 아이템을 설치하는 모습이고요. 아이템 조합도 가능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조합이 가능하고, 저렇게 얻은 아이템으로 또 다른 아이템을 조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합을 하는 이유는 배에 수리한 아이템이 다 다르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그 수리한 아이템을 모으기 위해서 어, 이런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측 하단에 보시면 체력바랑 그 포만감, 스태미나가 구현되어 있는데, 어, 게임에 시간이, 시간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지날 때마다 포만, 포만감이 줄어들게 되고, 지속해서 어, 음식을 먹어서 포만감을 유지해줘야 됩니다. 포만감이 다 달게 되면은 스태미나를 더 이상 회복할 수 없게 되고, 스태미나가 없으면 어, 달리거나 점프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전투가 불가능합니다. 밤이 되면 이렇게 몬스터가 나오고요. 몬스터는 또 따로 소환해서 잡을 수도 있습니다.
몬스터를 잡으면 코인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코인을 이용해서 또 더 좋은 아이템을 사거나 또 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맵 곳곳에 어, 떨어져 있는 음식 같은 거 주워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피가 달게 되면 이렇게 화면 효과 들어가고 시야가 줄어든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원작 소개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어, 다음으로 프로젝트 소개입니다. 어, 저 시놉시스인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인도에 갇힌 주인공 Muck, 섬에 존재하는 자원들로 최대한 살아나와야 한다. 자원을 모아 도구를 만들고 섬에 등장하는 몬스터들로부터 생존하여 배를 찾아서 수리하여 탈출한다. 라는 시나리오로 게임이 진행됩니다. 어, 다음 게임 개요입니다. 저희 장르는 생존 로그라이크, 액션, 어드벤처, 자유, 인디. 조작법은 아까 설명드렸듯이 일 인칭 슈팅 게임과 비슷하고요. 주요 컨텐츠는 채집, 건축, 조합, 제작, 그리고 수리, 사냥, 그리고 멀티까지 가능합니다. 승리 조건은 섬을 탈출하는 것에 성공한 것이고, 패배 조건은 플레이어의 죽음입니다. 다음 사용 엔진입니다. 어, Unity, C샵, 그리고 비주얼 스튜디오 사용했고, 네트워크 구현하는데 Photon이라는 엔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으로 Photoshop과 PIXLR이라는 프로그램 사용하였고, 그리고 Git이랑 Sourcetree를 사용, 적극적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어, 다음으로 씬 구성입니다. 저희는 총 네 가지 씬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오프닝, 메인 로비, 로딩, 인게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메인에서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로딩 화면이 뜨게 되고, 인게임 씬이 비동기 방식으로 함께 불러와집니다. 그래서 인게임 씬이 어, 완전히 불러와지면은 로딩 화면에서 인게임 씬으로 전환되게 됩니다. 그리고 인게임에서 게임에 승리하거나 패배했을 때 또는 나가기 버튼 눌렀을 때는 다시 메인 로비 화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다음은 업무 분담입니다. 어, 저는 유아이, 유엑스, 아이템, 스탯, 사운드 이렇게 구현을 했고요. 허예수 팀원은 인벤토리, 건축, 조합, 엔피씨, 네트워크 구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진혁 팀원은 플레이어, 몬스터, 인터랙션, 맵을 구현했고, 저희는 요 진행한 순서대로 어, 그 발표를 소개를 드릴 예정입니다. 어, 저희 자료로는 간단하게 이런 시스템이 있다 정도로만 소개를 할 거고, 상세한 거는 시연하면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로비 화면입니다. 아까 보셨을 텐데 여기 방 생성 그리고 참가가 가능하고 설정 옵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achievement는 업적, 퀘스트라고 보시면 되고, 게임 정보 그리고 나가기 버튼 구현해 놨습니다. To lobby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방이 생성되고요. 뒤로 가기가 가능하고 여기서 게임 시작이 가능합니다.
이제 인게임에 들어왔을 때 유아이인데 어, 여기서부터 뭐 요 코인 수, 시계, 그리고 시계는 이십사 시간이 지날 때마다 날짜가 올라가게 되고, 그 날짜는 마지막으로 게임 클리어 했을 때 얼마나 며칠 만에 클리어했냐 이런 거 기록으로 활용할 수 있고요. 여기 왼쪽에 하단에 보시면 채팅 로그, 그리고 맨 하단에는 퀵 슬롯 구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는 각각 능력치 아이템이 따로 누적이 되고요. 그리고 방어력, 체력, 포만감, 스태미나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저희는 총 여덟 가지 카테고리, 총 서른세 개 아이템을, 어, 구현했습니다. 원작보다는 많이 축소된, 어, 부분이고요. 이것도, 어, 시연하면서 어떤 아이템이 있는지 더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이템 구현은, 어, 아이템마다 이제 스크립트를 만들어 놓고 각 스크립트에서 scriptable object를 상속받습니다. 그래서 모든 아이템마다 에셋을 생성하고요. 그 생성한, 어, 에셋을 통해서 아이템 정보를 받아와서 실제 게임에서 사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돌이라는 아이템이 있는데 이 에셋을 만든 예시 화면을, 어, 보여드린 거고요. 그리고 아이템마다, 어, 적용함수 use를, 어, 그 override로 구현을 해서 뭐 음식 같은 경우에는 체력이 얼마가 차고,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는 use 함수를 사용했을 때 데미지나 공격 속도가 얼마만큼 올라가고 이런 걸 구현했습니다. 어, 다음은 미니맵이고, 어, 저희는 미니맵을 M키를 통해서 끄고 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맵이 하나이기 때문에 전체 맵 화면을 보여주고 현재 플레이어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배, 배, 배를 찾아야 하기 때문에 배에 플레이어가 근접했을 때 미니맵에서 배가 어디 있는지 표시되게 됩니다. 어, 다음으로 사운드입니다. 사운드는 스크립트에 이러이러한 변수를 넣어서, 어, 배경, 배경음악, 환경음, 효과음 등 약 사십 개의 사운드를 삽입했고요. 아까, 어, 보셨던 설정 화면에서 마스터 볼륨 그리고 배경음악 볼륨 조절이 가능합니다. 어, 인벤토리부터는 저희 다음 팀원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인벤토리와 상점 같은 세부적인 기능 요소를 구현했고요. 그럼 인벤토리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벤토리를 보시면은 방어구 칸이 있고 인벤토리 아이템 칸이 있고 퀵 슬롯 칸이 있습니다. 어, 일단 아이, 아이템 칸에는 아이템이 들어오는 순서대로 아이템이 등록이 되고 이거는 이 위치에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어구 아이템을 방어구 슬롯에 등록을 하면은 방어구 아이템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퀵 슬롯 칸에 아이템을 등록하면 퀵 슬롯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퀵 슬롯은 마우스 휠 그리고 숫자 키패드로 어, 어떤, 어떤 칸의 퀵 슬롯을 사용할지 설, 어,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건축 시스템입니다. 건축, 어, 게임에서는 어, 집 짓기라든지 아니면 건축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이 존재하는데 건축 아이템을 건축 모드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불투명한 처리를 해서 어, 먼저 맵에 어디에 위치해 건축을 할 수 있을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게임을 실행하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제작 시스템입니다. 제작 시스템은 제작창에서 어떤 제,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는지 볼 수 있고, 마우스 커서를 올리면 어, 제작 재료가 보입니다. 그리고 요리 기능도 있는데 레시피 아이템을 올리면은 요리 아이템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엔피씨가 맵에 존재하는데요. 엔피씨 buy 버튼을 누르면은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 목록이, 목록이 나타나고, 셀 버튼을 누르면 판매할 수 있는 아이템 목록이 나타나서 거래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어, 그리고 저희 게임은 원래 멀티 네트워크 게임이기 때문에 어, 여러 명의 플레이어가 어, 방의 입장에서 게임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어, 이 다음은 이어서 다른 팀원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맵 디자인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보시면 여기 지형은 그 유니티에서 제공하는 그 터레인 기능을 사용해서 제작하였고요. 그 보시면은 잘 안 보이지만 여기, 여기는 오후 네 시, 오후 세 시로 되어 있는데 푸른 하늘에 해가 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이거 어두운 배경에 달이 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 외에 그 나무라든지 바다라든지 맵에 있는 오브젝트들과 시각적인 디자인을 제작하여서 원작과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네, 플레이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뭐 플레이어 기본적인 그 기능, 걷기, 뛰기, 점프, 먹기, 공격 등 그런 애니메이션과 기능 등을 제가 구현하였고요. 그 오른쪽 보시면은 장비를 착용하는 모습 볼 수 있는데, 그 플레이어가 장비를 착용할 때 그 외형 변경 등을 구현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그 성장 아이템을 먹으면은 플레이어의 이동 속도, 공격 속도, 또 Muck이라는 게임에서는 연속으로 점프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그런 기능 등을 네, 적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네, 다음 몬스터입니다. 일반 몬스터로는 카우, 고블린, 골렘, 보스 몬스터로는 드래곤 등이 있는데요. 일반 몬스터와 보스 몬스터 둘의 차이는 일반 몬스터는 플레이어를 쫓아오고 원거리 공격으로 하지만 보스 몬스터에서는 패턴 공격을 통해 그런 식으로 플레이, 플레이어와의 전투를 이어가도록 그렇게 구성하였습니다. 또 몬스터가 죽으면은 아이템을 드롭하고 그 ragdoll 효과를 줘서 자연스럽게 날아가는 그런 효과도 적용하였습니다.
네, 인터랙션입니다. Muck이라는 게임의 목표는 배를 수리하고 탈출하여서 보스 몬스터를 잡, 잡으면은 승리하게 되는 그런 게임인데, 채집 기능과 그 상자를 열어서 아이템을 얻고 플레이어를 성장시켜서 보스 몬스터를 잡는 그런 게임입니다. 네, 보시면은 배수리의 재료를 소비하여서 이렇게 배를 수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게임 시연하겠습니다.
우선 게임 창을 두 개 켜서 서로 다른 플레이어가 함께 게임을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뉴 화면에서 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방에 들어가면은 방 번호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방 번호를 다른 유저가 입력을 해서 들어가면
음.
두 명의 다른 유저가 한 방에 들어가게 됩니다. 최대 여덟 명까지 가능하게 해두었고요. 게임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동시에 게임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좌측에 입장한 플레이어 목록들이 나타나고 미니맵을 켜면, 어, 다른 유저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채팅창으로도 뭐 확인을 해볼 수 있고요. 이렇게 서로 채팅이 가능한 게 보입니다. 동시에 아이템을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자에서 아이템이 나타났고 한 유저가 아이템을 먹으면 이 아이템을 먹은 유저의 화면에 먹은 아이템이 뜨고 또 다른 유저의 화면에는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지만 모든 플레이어 화면에 어떤 유저가 아이템을 먹었는지 획득 로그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 아래 채팅창에 보시면은 어떤 유저가 이 아이템, 아이템을 먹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멀티플레이 시연이었고요. 다음부터는, 어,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하게 되겠습니다.
네, 저희 로비 화면이고요. 어, 여기서 이제 게임을 시작할 수가 있고, 이 버튼은 아까 네트워크 할 때 필요한 버튼이고, 여기서 이제 게임 컨트롤 어떻게 구성되는지 보실 수가 있고, 사운드 이렇게 조절 가능합니다. 여기는 업적이고요. 원작자에 대한 게임 정보입니다. 그럼 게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본 조작하는 모습이고요. 현재는 무기가 없기 때문에 공격이 안, 안 됩니다. 그래서 돌을 한번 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벤토리에 들어온 모습이고요. 여기 아래에 퀵슬롯에 장착을 하면 이제는 공격이 가능해집니다. 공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나무를 한번 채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으면 이렇게 아이템 떨어지게 되고 획득이 가능합니다. 아이템 들어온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맵에 분포되어 있는 상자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자를 열면 여기 이제 능력치 아이템이고요. 능력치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인벤토리에 들어오지 않고 우측 상단에 따로 이제 로우가 남습니다. 바로 능력치를 올려주는 특수한 아이템이고요. 물에 한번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사운드 효과가 달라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또 이동 속도도 느려집니다. 물 안에 있으면 스태미나가 지속적으로 줄어, 줄어들게 되고요. 스태미나가 이제 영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체력이 달게 됩니다. 체력이 달, 어, 스태미나가 달게 되면 그때부터 체력이 달게 되고 이런 화면 효과 보실 수 있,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여기 엔피씨가 위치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인터랙션이 가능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저희 호혜수 팀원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엔피씨고요. 엔피씨와 상호작용을 하면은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구매와 판매가 불가능하면 이렇게 검은색으로 표시가 되고 가능하면 이렇게 밝게 표시가 됩니다. 지금 밝게 표시된 나무를 한번 팔아서 코인을 얻어보겠습니다. 어, 판매가 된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코인이 생겼기 때문에 구매도 가능해지게 됩니다. workbench를 하나 구매해 보겠습니다. 인벤토리 창에 커서를 이렇게 아이템을 이동시킬 수가 있고 퀵스봇 칸에 등록을 하면은 퀵스봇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두 번째 칸에 workbench가 있기 때문에 이 번 칸을 이용해서 건축 모드에 들어갔습니다. 건축은 이런 식으로 미리 보기가 어, 되고 R키를 누르면 회전이 가능합니다. 이 workbench는 제작 조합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카테고리를 눌러서 어떤 아이템을 만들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커서를 올려서 재료 아이템이 몇 개 필요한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집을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대로 이런 식으로 짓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요리 기능도 있는데요. 요리를 하기 위해서는 요리 도구가 필요하고 요리 도구를 만들려면은 돌이 필요하기 때문에 돌을 한번 주워보겠습니다. 음식 조리를 <laughs> 위해서 돌을 좀 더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리에 필요한 소고기도 하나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리 도구를 획득하였고 해당 아이템을 설치해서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리를 하기 위해서는 레시피에 맞는 아이템을 올려야만 이렇게 요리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면 새로운 아이템이 등장하게 됩니다. 어, 다음 기능은 다음 팀원이 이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몬스터를 한번 사냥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이게 몬스터를 소환할 수 있는 비석인데요. 이거를 이 키를 눌러서 소환하게 되면 몬스터가 나오게 됩니다. 몬스터가 플레이어를 쫓아오게 되고 멀리 있으면은 투사체를 던져 플레이어 쪽으로 던지게 됩니다. 가까이 있으면 근거리 공격을 하게 됩니다. 체력이, 몬스터를 다 잡고 나면은 이렇게 성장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체력이 닳았는데 아이템을 섭취하여 체력을 회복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재료들을 모아서 배를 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용을 잡기 위해서 플레이어를 좀 더 성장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 황금 상자는 코인을 지불하여서 열 수가 있는데요. 왼쪽에 보시면은 코인이 삼백구십이 개가 있는데 이십오 골드를 소진하여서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지금 얻은 게 연속 점프를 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 플레이어가 원래 한 번밖에 못하지만 저 아이템 먹고 나면은 두 번씩 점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금을 캐서 더 좋은 장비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금을 소비하여서 무기를 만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무기를 이렇게 장착, 아니, 장비를 이렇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수리에 필요한 아이템과 지도를 구매하겠습니다. 지도를 구매하게 되면은 이렇게 배에 있는 위치에 느낌표 표시가 뜨게 됩니다. 배 쪽으로 한번 이동하겠습니다. 이 구멍이 나 있는데요. 나무 열다섯 개를 소비하여서 이렇게 수리, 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아이템을 버리고 나무가 없으면은 수리가 안 됩니다. 수리를 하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막혀 있지만 배를 다 수리하고 나면은 이렇게 활성화가 됩니다. 배를 한번 출항시키겠습니다. 섬이 이렇게 가라앉고 바다, 배가 출발하게 됩니다. 이렇게 용이 나오게 되고요. 용이 플레이어를 향해서 meteor를 이렇게 공격합니다. 빠른 진행을 위해 체력을 조금만 깎겠습니다. 이렇게 몬스터가 앉게 되면은 공격을 할 수가 있고요. 랜덤으로 meteor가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여기 이런 식으로 물에, 물에 빠지면 이렇게 또 물에 있는 효과를 줄 수가 있고요. 잠시 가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회피할 수 있습니다. 몬스터가 체력이 다 닳으면은 이렇게 몬스터가 날아가면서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이제 패배 조건으로 한번 게임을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한번 몬스터한테 죽어보겠습니다. 이건 골렘 몬스터인데요. 여기서도 원거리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플레이어가 죽게 되면은 게임이 종료되고 받은 데미지와 죽은 횟수 이렇게 하면서 게임이 종료됩니다.
어, 다음 마지막으로 피드백입니다. 저희 스스로 한 피드백이고요. 네, 느낀 점인데 처음 이제 협업 개발을 처음 해봤기 때문에 개인 개발이 얼마나 다른지, 업무 분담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단계별로 목표를 수립해야 되고 이런 거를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어, Git이랑 Sourcetree를 그 선생님 알려주신 걸로 이렇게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보았는데 한번 해보니까 이게 없으면 이제 팀 프로젝트가 불가능할 것 같다 정도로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고, 그리고 스크립트 디자인 설계의 중요성인데 어, 저희가 안 되는 부분들을 해결하려고 이런저런 방법을 쓰다 보니까 조금 막 코드를 짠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조금 더 처음부터 시간을 좀 들여서 잘 디자인해서 설계를 했다면 나중에 유지보수나 또 추가적으로 새로운 기능을 구현할 때 조금 더 수월할 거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개선 사항입니다. 저희가 어, 원작에 비해서 많이 축소해서 게임을 만들었기 때문에 스케일을 확장할 수가 있을 것 같고, 네트워크도 어, 몬스터 잡는 것까지 추가적으로 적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부가적으로 뭐 스크립트나 hierarchy view, asset 같은 거를 조금 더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저희 마무리하고요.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